2015 안전골든벨 경상북도 어린이 퀴즈쇼 왕중왕전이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2일 포스코교육재단 체육관에서 열린 퀴즈쇼에는 23개 시군 지역 예선을 통과한 200여 명의 학생들이 참석했습니다.
안전의식을 배우고 공부해서 여러분들이 이 나라를 더욱더 빛나게 하고 안전사고가 없는 나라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퀴즈쇼는 각종 대형사고가 이어지면서 어린이들의 안전의식을 고취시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어린이 여러분들은 미래의 희망이고 일꾼이고 주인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릴때부터 안전의식을 고취를 해야 대한민국이 안전하고 경상북도가 안전한 그런 나라가 될 것입니다.
치열한 접전 끝에 포항제철지곡초 이채현 양이 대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이번이 안전골든벨에 참가하는 마지막 해인데 이렇게 대상을 받고 끝내서 정말 기쁩니다. 제가 공부할 때 옆에서 같이 공부해 주신 엄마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잘하겠습니다.
영주 남산초에 재학 중인 김나연 양은 참가자 중 최저학년인 4학년으로 금상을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금상을 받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 앞으로 골든벨에서 알게 된 안전수칙을 잘 지키며 잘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은상은 포항제철지곡초 최화인 양이 수상했고 동상은 봉화춘향초 김소담 양과 경주초 원성빈 군이 각각 차지했습니다.
네, 많이 참가했었는데 마지막까지 이렇게 상을 주셔서 감사하고 응원해준 친구들에게 또 고맙고 상을 받아서 정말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안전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었던 뜻깊었던 날인 것 같습니다.
왕중왕전 와가지고 너무 기쁘고 연습한 보람이 있는 것 같고 또 동상을 받아서 조금 아쉬워요. 내년에 할 때는 또 더 잘하고 싶어요.
대상 수상자인 이채현 양을 지도한 포항제철지곡초 정대만 교사에게는 지도교사상이 주어졌습니다.
먼저 우리 열심히 해준 학생들에게 너무 고마움을 느끼고 앞으로도 우리 학생들에게 평소에도 안전에 대한 교육을 조금 더 열심히 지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 학생들 수고한 우리 학생들 너무 감사합니다.
이로써 안전골든벨 경상북도 어린이 퀴즈쇼는 왕중왕전을 끝으로 내년을 기약하게 됐습니다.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